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 거라고 믿어지는 세상이라야 아이도 낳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교복을 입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최소한 교복 한 번은 해주자. 부모가 돈이 없어서 교복 살 돈이 없어서 선배들이 입던 교복 물려 입는 그 아픈 심정을 제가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어서 무상교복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삶, 우리 서민들의 삶과 이재명의 참혹한 삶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흔들림 없이 가겠습니다. 유능한 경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코로나 때문에 신용불량된 분들 신용 대사면에서 정상적인 금융활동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빚져가지고 망하게 생긴 분들 코로나 관련 채권 정부가 다 인수해서 채무 탕감하고 조정해서 정상적인 경제생활할 수 있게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경제를 살리고 싶으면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경제가 망하는 걸 보려면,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걸 보려면 누구를 선택합니까?
감히 제 앞에서
감히 제 앞에서.
Manners Maketh
그런데 이게 그냥
됩니다. <laughs> 잘 좀.
잘 좀.
Man.
아니 제가 검사 26년 한 사람인데 그럼 검사가 네. 아니 제가 언제 책상을 쳤어요? 이렇게 안 치죠. 그럼 검사가 계속 책임 수사 체제를 확립하여
홀딱 다 젖은 옷에서도
국민이 신속한 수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탈탈 먼지 털어내는 인간입니다.
법무부 장관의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폐지하겠습니다.
이 검찰개혁이라는 이 대과제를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또 더 이제 발전시켜 나가기를 이렇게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떤 정권도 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대통령 임기 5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너무 겁이 없어요 하는 거 보면은.
정치인이란 말이야.
반드시 당한 것에는 보복을 해야 된다.
윤 후보는 집권하면 전 정권 적폐청산 수사를 할 거냐는 질문에 해야죠, 해야죠, 돼야죠라며 연거푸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검찰총장에게 독자적인 예산 편성권을 부여하겠습니다. 인사를 하게 되면 그때는 정말 저도 검사 출신이니만큼 철저하게 모든 정보와 수사 라인을 동원해서 검증을 하겠습니다.
판사 사찰 문건을 만들고 검언유착 의혹의 감찰과 수사를 방해했다는 징계 이유를 법원이 인정한 건데요. 심지어 이 정도 중대한 비위라면 정직 2개월은 가장 약한 징계보다 가볍다고 판단했습니다.
언론기관의 불법행위죠. 그거는 기본적으로 사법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법적, 사법적 절차에 따라서 결론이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철저하고 혹독하게 책임을 물어왔다면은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laughs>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마.
어. 어. 열린 공간? <laughs> 열린 공간은
거기는 이제 권력이라는 게 만약 잡으면 우리가 안 시켜도 알아서 경찰들이 알아서 입건해요.
네. 음.
진실을 왜곡한 기사 하나가 그 언론사 전체를 파산하게도 할 수 있는 언론 보도가 진실이냐 아니냐의 문제를 어떤 행정기구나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는 어떤 사법적인 절차, 저는 그동안 우리나라가 여기에 대한 사법적 재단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지. 대검하고 서울지검 앞에 뭐 수만 명,
집회 10여 분을 남기고 서초역에서 교대역까지 그리고 예술의 전당 부근까지 모든 방향의 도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뭐 얼마나 되는 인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집회 주최 측인 사법적폐 청산 범국민시민연대는 정치검찰의 행태에 분노하는 국민들이 갈수록 늘고 있다며 오늘 집회에는 지난주보다 100만 명 더 많은 약 300만 명이 참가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거의 뭐 검찰을 상대로 협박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어떤 정권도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네, 전 정권에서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도 하고요. 그 전에는 이렇게도 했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무법천지죠.
무법천지는 이런 게 무법천지 아닙니까?
과거 같으면 다 사법 처리될 일들입니다.
이렇게요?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나를 위해 외치자. 하늘 높이 뜨겁게 가슴 깊이 간직한 희망찬 내일 위해 다 같이 나를 위해 우리 모두 위해 이재명 더 나은 내일 위해 우리 모두 같이 이재명.